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수행과 성취의 정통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 포교해 주시고 특히 공유 좀 많이 해 주신다면 부처님 법을 포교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사작운명, 생각이 운명을 만든다입니다. 사작운명, 생각이 운명을 만듭니다. 생각이 바로 운명입니다. 예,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옥추경, 천지팔양신주경이 위경이 아니고 불교 정통경이라고 하면서 많이 읽으라고 하는데 스님 맞는 말인가요? 예, 한마디로 엉터리입니다. 먼저 옥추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옥추경은 13세기를 전후하여 송나라에서 유래한 도교 경전입니다. 귀신의 뼈까지도 녹인다느니 귀신을 부른다느니 하는 엉터리 속설이 있습니다. 이 옥추경은 병굿이나 신굿 같은 큰 굿에서만 읽는데 이 경을 읽으면 천리 귀신이 다 움직인다고 헛소리를 합니다. 도교 또는 무속신앙의 경문입니다. 한편 천지팔양신주경은 불교 사상과 도교 사상이 결합되어 중국에서 만들어진 가짜경, 즉 위경입니다. 줄여서 파량경이라고도 불립니다. 천지팔양신주경은 주로 무속인들이 많이 외우면서 민간인들에게 권유하는 글입니다. 이 파량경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빙자했을 뿐 정통 불교 사상과는 거리가 멉니다. 다시 정리해 드립니다. 옥추경은 도교의 경전이며 천지팔양신주경은 불교 위경이라는 사실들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민족문화 대백과 사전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객관적 평가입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엘리트 불자들은 이런 경은 아예 그들도 보지도 말고 정통경을 의지해야 합니다. 반야심경, 천수경, 금강경, 법화경, 화엄경 등 정통경전을 의지하면 정법 제자가 되지만 요행수를 발해서 도교 경전이나 불교 위경을 외우다 보면 잡신이 붙고 사법, 삿된 법에 빠지게 됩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기도해도 왜 잘 안 되는가, 예, 이 영상물을 꼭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글입니다. 스님, 상가집에서 돌아올 때 스님께서 소금을 뿌리라고 하셨는데 불편하고 아들 며느리가 불교 진언으로 하는 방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알려주세요. 예, 가장 간단한 방법은 다니는 절 법당에 가서 3배 또는 108배 하고 집으로 가면 됩니다. 법당이 멀어서 여의치 않으면 집 대문 들어가기 전에 반야심경을 한 편 외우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반야심경, 금강경이 든 불자수첩을 포켓에 넣어서 상가집에 다녀오면 아무 탈이 없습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기도의 힘을 믿으라 이 영상물을 꼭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질문입니다. 눈 뜨자 말자 6시 스님 생활 법문을 들으면서 포도를 먹는 중에 생각했습니다. 입에 들어가는 일은 이렇게 쉽게 되는데 기도는 왜 자꾸 미루게 되는가를요? 예, 평이하면서도 좋은 질문입니다. 스님들이 배우는 서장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구숙원리, 미숙친근. 예, 오래 익은 것은 멀리 여의고 아직 익지 않은 것은 가까이 친하라는 뜻입니다. 오래 익은 것은 잡된 생각하는 것, 만나는 음식을 곧바로 입으로 가져가기 등이며, 아직 익지 않은 것은 부처님 생각하기, 참선 기도하기 등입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불자님은 지금 자각하고 계시니 마음 공부가 많이 된 것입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부처님을 명상하면서 복받는 시간, 또 두 번째 글은 참회에 대한 108명상, 이 영상물을 꼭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번째 질문입니다. 40대 주부입니다. 가끔 10대, 20대 때를 생각하면 너무너무 싫고 안 좋은 기억이 납니다. 이 또한 내 인생이건만 어떻게 좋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예, 과거에 대한 회한, 미래에 대한 불안은 버리고 현실을 충실히 살자는 것이 불교의 인생관입니다. 과거에 나쁜 생각이 올라오면 곧바로 아, 안 돼 하고 곧바로 염주를 잡고 관세음보살님을 떠올려야 합니다. 좋게 생각하려고도 애쓰지 말고 기도 참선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만입니다. 이 생각이라는 메커니즘은 동시에 두 가지를 다 할 수 없는 속성이 있습니다. 염주 잡고 기도해버리면 과거의 회황 같은 망상은 범접하지 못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미소를 생각하는 미소관 기도를 권해드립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치유활력 12법칙, 이 영상물을 찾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다섯 번째는 좋은 글입니다.
존경하는 스님, 사회생활이 바쁘다는 핑계로 저희 가족 중 제가 제일 꼴찌로 멤버십 가입했습니다. 저희 집 온 가족이 멤버십 회원이 되었습니다. 멀리서나마 스님의 제자가 된 것 같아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예, 온 가족이 불자이면서 멤버십에도 다 가입하여 사이버 불교대학을 들으신다니 정말 행복 가득한 가정인 것 같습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도량에서 스님을 만났을 때 옆에 도반은 꼭 성불하십시오, 큰 스님 되십시오 하면서 인사를 드리는데 인사 예절에 맞는지요? 예, 스님들한테 인사할 때는 말씀은 하시지 말고 그냥 공손히 합장 반배하는 것이 제일 무난합니다. 반면에 절의 신도가 다른 신도나 도반을 만났을 때는 반갑습니다, 관세음보살 성불하십시오 라는 말을 하면서 인사하는 게 친근감이 나고 좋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딸이 결혼한 지 8년이 지났는데 아기가 없어서 제 나름 기도한 지 1년 8개월이 지나갑니다. 제 식대로의 기도가 맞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아침 저녁으로 천수경, 반야심경, 천지팔양경, 관세음보살 법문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불자님의 기도에서 천지팔양경을 빼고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33독 하시고 관음정근을 30분 이상 보태기 바랍니다. 또 금강경도 매일 한 독 이상 하십시오. 최소한의 기도 분량입니다. 한편 따님에게 기도를 좀 하자고 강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지금은 따님의 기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따님에게 대다라니 하루 108독 하게 하고 관음정근을 1시간 이상 또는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는 요 명호를 사경 서게 하십시오. 그리고 칠성각에 딸 이름으로 인등 하나 밝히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법문한 7월 칠석기도의 의미, 또 두 번째는 인등을 밝혀라 그 의미는 이 내용을 좀 찾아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유튜브 검색창에 이 제목을 쳐서 넣으면 됩니다. 예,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1년 기도를 절에 붙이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수험생 부모입니다. 100일 기도 등 하루도 빠짐없이 개인 기도랑 절 예배 참석이랑 하였습니다. 100일 기도가 끝나면 수험생 엄마는 언제까지 이 기도를 똑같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
모든 수험생 엄마들이 궁금해합니다. 회향하면 기도를 줄여도 되는 건가요? 합격 발표 날 때까지 똑같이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제가 한자도 안 놓치고 그대로 질문을 옮겼습니다. 기도를 다부지게 하시는 불자이신 것 같습니다. 수능 당일, 수능 100일 기도 회향을 하더라도 지금까지 하신 기도 동력을 계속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수능 점수 발표 날까지는 그대로 하십시오. 더 나아가서 원하는 대학에 최종 합격할 때까지 기도를 늦추면 안 됩니다. 제가 권유해 드리건대 수능시험 다음 날부터 개인적으로라도 2차 100일 기도를 또 들어가십시오. 만약 중간에 합격 통지서를 받으면 그때는 기도 분량을 지금의 반으로 줄이시되 절대 기도를 그만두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예, 아홉 번째 좋은 글입니다. 편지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님. 저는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스님 법문을 듣고 불교에 입문한 초보 불자입니다. 요즘은 생활 법문도 빼먹지 않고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멤버십 제도인 사이버 불교대학에도 가입했습니다. 하루하루를 기도하며 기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스님, 부처님을 알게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제가 직접 뜨개질한 목도리를 보내드립니다. 솜씨가 좋지 않아 엉성하지만 이쁘게 봐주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십시오. 항상 건강하세요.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불자님도 늘 건강하시기를 기도 축원드립니다. 언제 한번 뵙기를 바랍니다. 예, 이상 단문단답과 좋은 거를 다 마쳤습니다. 예, 질문도 많고 또 기도 가피 이야기도 아주 많습니다. 다 소개해 드리지 못해서 늘 죄송스럽습니다. 예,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무일 우학스님이 늘 강조하는 5대 수행입니다. 5대 수행. 금강경 대다라니 독송 꼭 하십시오. 그리고 대승경전 사경 하루 1시간, 시간 안 되면 10분이라도 꼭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관음정근은 길 걷거나 TV를 보면서도 심지어는 할 수도 있습니다. 관음정근 기도 꼭 하시고요. 그렇게 하되 진짜 마음을 내서 딱 앉아서 하는 기도가 적어도 한 30분 정도는 돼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절민 예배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참선 중요합니다. 예, 이 5가지 수행 중에서 두세 가지는 꼭 직접 본인이 마음을 내서 실천 수행하시는 그런 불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